저 버려야겠다.
뭐?
장갑
응. 응.
그냥 잘라줘.
두 번째 캠핑 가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니요.
<laughs> 캠핑 가서 좋은, 좋아요, 싫어요?
이거 좋아요.
좋아요? 캠핑 가서 뭐 할 거예요?
응. 버즈 맛도기.
퍼즐 맞추기 할 거야? 또 뭐 할 거야?
음. 오, 배수 할 거야.
어?
오, 배수.
뽀로로, 뽀로로 펜.
그래.
뿌이 해주세요, 뿌이.
어머니나,
<laughs> 꼬마진도?
아버지, 아니,
<laughs> 가서 재밌게 놀자.
네.
텐트가 바뀌었어요.
오늘 쓰고 버려야겠다.
뭐?
장갑.
뭐 하세요?
이거 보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이거 따뜻한 거예요.
<laughs> 이거 자전거 타고 있는 거네?
네.
<laughs> 아늑하다, 그지?
누워.
추워? 거기 있어. 잠바 갈아입을까? 두꺼운 걸로?
정말 그걸 거야.
알았어. 엄마 갖고 올게.
네.
야, 여기서 빗바람이 들어, 들어오는 것 같아.
응. 뭐 하세요? 거 옆에 장화 있네. 장화. 장화 신고.
반짝반짝 보인다.
어, 반짝반짝 엄마 달아놨지.
네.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 줄 잡지 말고. 이거는 아빠 거.
먹고자?
이거 부침개.
이거,
먹어봐, 나 앉아서.
누나 앉아서 먹어봐.
엄마가 하나도 안 맵게 해놨어.
네,
여기 의자 앉아.
이거 안 매워요?
어, 아빠 거는 안 매우고 유나 거는 하나도 안 매운 거. 앉아.
이거보다 안 매워.
응.
비지만 구나다.
응, 먹어봐.
먹어, 누나.
한번 맛보세요.
누나 맛보세요.
안 뜨거워. 다 식혔어. 먹어봐.
뜨거워.
안 뜨거워.
뜨거워.
엄마가 다 식혀놨어.
음료수 아까 봉지 새로 넣어요.
어.
어때?
비비비바.
맛있어?
맛있어?
으, 매워.
어, 안 매운데?
누나한테 하면 되나?
씻, 그 씻었는데도 맵나?
엄마.
됐다, 그럼 유나.
실패.
됐다.
아우, 김치가 저렇게 들어가 있었네.
응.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음.
미안해.
엄마 깎아주세요. 그래.
뭐 줄까?
고기도.
고기? 알았어.
거기 벌써 그거?
고기 뭐, 먹, 먹는다는데 어떡해. 그럼 가, 저기 안에 들어가 있어. 유나 뻥튀기 먹고 있을래, 그러면?
응.
알았어.
빵!
빵! <laughs> 포크, 포크 두고 가야지, 포크. 포크 두고 가야지.
먹어야 돼?
어, 포크 여기다 놓고 가야지.
비 그쳤다.
아, 포크 떨어졌어.
유나야.
어? 비 그쳤어? 유나 비 그쳤다는데 우리 자전거 탈까?
엄마 뽀뽀 떨어져.
어, 엄마 주실게.
여기 탄 거 아니야?
바람이 너무 분다.
뻥!
우와. <laughs>
나 당근 주고 있어.
응.
빵.
엄마 나 당근 주고 있어.
빵.
<laughs>
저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집어넣어야지, 여기다. 볼링이야, 볼링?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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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엄마가 어떻게 치는지 알려줄게. 응? 축구공이었어?
유나 이렇게, 유나 이렇게, 유나 이렇게.
뻥, 뻥.
<laughs>
잘했어. 해, 유나. 유나 저기다 넣어줘야지, 저기다. 유나 저기다 넣어줘야지. 아니, 저기, 저기 노란색, 노란색. 골대에 넣어줘야지. 유나 이렇게. 이렇게 잡고.
오!
안에 넣어줘야지. 그걸 움직이면 어떡해.
<laughs>
<laughs>
귀여워.
꼬리.
<laughs>
박수. 짝짝짝짝짝. 아니야, 아니야, 그거 뽑는 거 아니야. 거기 놔둬. 세워놔.
유나 여기 채. 아빠가 꽂아줄게. 아빠 꽂아줄게 여기.
엄마가
유나 거 채.
여기다 분홍색.
분홍색 달래. 코 빨개졌다.
선우진두가 아니에요. <laughs> 꼬리 박수.
<laughs> 그렇지.
아버지 마!
응, 아빠 안 할게.
유나코 하지 마!
알았어, 유나 거 아빠 안 할게.
아빠가
여기다 모아놓을게.
엄마랑 갈 거야.
엄마랑 갔다 와.
아빠가
아빠 삐졌어.
여기 가.
흥.
출발. 출발. 슝, 그렇지. 출발. 유나 추우면 들어갈까 우리? <laughs> 밥 먹고 있어. 응.
유나, 잘라줘. 이쪽에서.
어.
엄마,
응?
엄마, 뭐 하는 거야?
응? 엄마 고기 잘라요.
좀 더 익혀야 돼.
엄마, 마이토쟁이 어딨어요?
어?
마이토쟁이.
발레 선생님 집에 있겠지.
마이토쟁이 누구 있어?
놀고 있지?
응, 오늘 토요일이니까.
짠! 아우, 안 드세요. 안 먹어, 나. 엄마 또 운동할 거야. 되게 주렁주렁? 네, 주렁주렁 가실 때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음. 끝나놓고 내일 건데? 두 개는 거야. 양념 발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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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양념 바르고 또 붓고 이렇게 하라는데? 친구들이랑 와서 텐트를 칠 자신은 없다. 니네도 다 쳐야지. 그래, 자신. 나 유, 나 유월 셋째 주에 나연이랑. 아. 그럼 뭐. 저기다, 여기 접시다. 저 양념은? 양념을 샀잖아. 그래서 계속 바르면서 익히라는 거야, 사람들이.
<laughs> 신발 신어야지, 신발. 거기서 칠 거야? 기타 쳐주세요. 아고 조심.
진짜 날 거야.
안 할 거야? 그럼 뭐 할 거야?
꽃이 있다. 뭐 꽃이 있다.
이, 여기는 기차 없어.
기타 있어.
여기는 기차 없어.
여기도 기타 있어.
여긴 기차 없고 월요일에 어린이집에 선생님이 기차 설치해 주신대.
근육이 있다.
모르겠어. 무슨 색인지는. 분홍색이었으면 좋겠어?
빨리.
파란색이었으면 좋겠어?
빨리 좋겠어.
<laughs>
나 왜 뜨고 있지?
음.
나, 너, 나 뭐 해야 돼?
골프. 골프 치고 와.
나 꼭, 뭐야?
어. 어디 가세요?
꼭 여기?
<laughs> 아니, 골프를 치라고. 꽃을 찾으라는 게 아니고.
뭐, 꼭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뭐, 꼭 어디 있어?
가져와, 저기서.
엄마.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세요?
이거? 이거요.
유나 공 들고 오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치고 와야지. 이렇게 톡톡톡톡. 톡톡톡톡 치고 와야지. 아빠 더 멀리 보내야지.
<laughs> 아고, 조심.
아, 무서워.
아빠한테 씻어달라 그래. 아빠한테 씻어달라 그래. 아빠한테 가.
아빠.
닦으면 되지.
손 펴, 손 펴.
또, 또, 또.
네, 있어, 있어. 유나 공 저기 있다, 공 저기 있다. 공 가져와. 비 안 와요.
뭐예요? 뭐예요?
할머니. 유나 지금 골프 치고 있어요. 유나 안 추워요. 옷 따뜻하게 입었어요. 유나 할머니 가족송, 가족송 보셨대.
아빠, 마!
<laughs> 어? 줄 밟지 말고.
줄 밟고 볼 거야.
들어.
유나 일로 와.
응. 골프는 안 치고 왜 끌고만 다녀요?
조금만.
어, 거기 아니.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잔디로 올라가서 해. 툭툭툭툭툭 해야지. 툭툭툭툭.
잠깐만.
응, 됐어. <laughs> 우와.
응?
<laughs> 또 후 해봐.
또.
<laughs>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아빠가 일어났으려나? 그치?
아빠 일어났어.
아빠 일어났어?
아빠 잠에서 깼어.
아빠 잠에서 깼어? 과연 깼을까요? 코 자고 있을까요?
뚜이 뚜이 와두이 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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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두이
야.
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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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두이야 뚜이 뚜이 와두이야.
<laughs> 그.
응. 아빠 웃어봐.
어우.